오늘 중요한 말씀 우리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어, 이, 이 시대 일 세기 시대 때의 배경을 모르면 이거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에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우리가 이게 동떨어진 말씀으로 맥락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참 힘든 말씀이죠. 아, 이때 당시 일 세기 때 어, 예수님이 어저께 말씀도 제가 이제 조금 하다가 넘어갈래다 했는데, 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라 예수님이 그랬죠. 그리고 은이나 뭐 금이나 동이나 이런 거 갖지 말고, 그리고 여행 다닐 적에도 뭐 딱 그 두 벌만 갖고 다녀. 이때 배경은 뭐냐면 그 그때 시대 때 이 철학가들이 소크라테스 시대 때부터 시작해서 소크라테스가 왜, 왜 사형당을 당해요? 당한 이유가 뭐예요? 그때 당시 철학자들이 이 토론을 하면요 돈을 받았어요. <laughs> 토론하면은 어, 돈을 받고 어, 그냥 공짜가 없어요. 무슨 말을 할 적에. 그래갖고 그 좀 지식인들이 무슨 말을 하면, 근데 소크라테스는 안 받았어요. 굉장히 가난했어요. 소크라테스는 정말 가난한 자 중에 가장 가난한 정말 불쌍한 사람이었는데, 소크라테스가 청년들에게 엄청난 그 철학적인 그런 거를 가르치면서도 그때 당시 돈을 안 받았어요. 돈을 안 받았어. 그랬더니 그 시대 때 철학자들이 어, 그 법을 위반한다는 거죠. 어? 법을. 그리고 어, 다른 것을 믿고 있다. 우리가 믿는 신을 안 믿고 다른 걸 믿고 있다. 이러면서 사형을 당했는데 그게 계속 폐습처럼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배우고 좀 알려면 이 지식인들이랑 대화를 하고 좀 알아야 되는데 한, 학문을 돈이 있어야지 <laughs> 대화를 하지. 그러면서 사백 년 뒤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철학이 계속 그런 시대예요, 일 세기가. 그래서 예수님 시대 때도 전도를 나가면 우리처럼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철학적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는데 하면서 그 얘기들이 지금 우리는 막 이렇게 전도를 이루지만 굉장히 우리가 성경 어렵잖아요. 이게 철학적으로 인문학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돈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들으려고 해요. 안 들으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돈을 받지도 말고 거저 주고, 그리고 또 너네들이 그런 사람들 얘기할 때 돈도 주지 말고, 그러니까 돈을 아예 갖고 다니지 마라. 너네, 그러니까 새로운 패러다임이 시작된 거죠, 예수님 시대 때. 그러니까 그때 철학자들, 헬레니즘 철학자들은 아주 그냥 너무너무 예수님이 싫은 거죠. 소크라테스처럼 돈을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고 물질관이 완전히 틀린 거야, 그때 당시. 이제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이해가 조금 쉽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자와 이십사 절에 선생, 종과 상전 뭐 이런 얘기들은 이때는 어떤 시대였냐면 그 스승을 쫓아다니는 그 제자는 어떤 삶을 사냐면 스승과 똑같이 닮아가기를 원하는 삶을 살아요. 그리고 스승과 똑같이 닮아가는 그 길을 같이 살면서 닮았다는 걸 영광으로, 그 삶을 사는 걸 영광으로 아는 시대예요. 이 시대 때는. 그러니까 제자의 삶이라는 거는 그런 삶의 맥락으로 보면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해요? 완전히 예수님 살아가는 길을 그대로 살아가는 걸 영광으로 자기는 느낀다. 그러니까 그 시대 때예요. 이제 조금 이해가 가죠. 이해 가죠. 그런 시대의 사람들의 사고방식이에요. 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종의 개념을 써요. 예수님을 나는 주의 종입니다라는 개념은, 그러니까 제자들이 스승을 종처럼 개념을 갖고 사는, 스승과 똑같이 닮아가는 사람, 스승이 가는 길에 내 발도 얹어서 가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사도 바울이 꼭 우리한테 하는 말이 뭐예요? 예수님의 가는 길을 우리도 발을 얹어서 같이 가는 길, 그게 영광의 길이라는 거. 우리는 그 시대 때의 그런 개념을 모르고 계속 그렇게 가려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성경 이해하기도 힘들고 그 길이 너무너무 힘들고 고난의 길이었는데, 그때 당시 유대인들의 그 개념은 굉장히 영광된 길이었다고요. 영광된 길. 그런 맥락으로 지금 보면 어, 이십사 절 제자가 선생보다 이제 쭉 하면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어, 제자들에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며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이러면서 이십육 절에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 말라 이렇게 했어요. 두려워 말라 하고 여기 두려워 말라라고 오늘 세 번이 나와요. 어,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삼십일 절 두려워 말라라고 세 번이 나와요. 예수님 우리에게 두려워 말라는 세 가지는 무엇이냐. 지금 제자들에게 세상을 보내면서 어, 두려워 말라. 제자들한테 뭐라냐면은 이 두려워 말라는 게 이제 제자들이 세상을 나가는데 세상을 나가면 이제 어떻게 돼요?
고난의 풀무불에 던져지잖아요. 대적들이 오잖아요. 이제 제자들의 받는 환난이 어마어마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아, 먼저 제자들에게 이 삶에 이제 이 세상을 두려워 말라. 이제 너네가 가는 세상, 이제 맞이할 세상, 제자들이 이제 딱 예수님을 떠나서 세상 나갈 때 맞이할 세상, 예수님이 이제 우리 곁을 떠났을 적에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지 말라. 이러면서 어, 제자들에게 이제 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스승처럼 나의 주인 하면서 나는 주의 종입니다 고백을 했듯이 사도 바울이 이 세상에 이런 고난을 어, 풀무불에 던진 게 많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런 고난을 예수님의 이 뜻을 받아들이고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의 이 한번 고린도 후서 한번 볼까요? 사도 바울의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사도 바울은 세상에 이제 던져졌을 때 예수님을 스승으로, 그러니까 주인 삼고 종이 됐을 때 어떤 일이 닥쳤나. 내가 십육 절부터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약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그러니까 내가 좀 자랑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자랑을 하나 보세요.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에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어, 세상 사람은 육신을 자랑하지만 내 자랑을 한번 들어보라는 거예요. 내가 다시 말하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뭐예요 지금? 아, 일어서서 왔다 갔다 안 하면 그냥 이거로 왔다 갔다 하고 정말 미치겠어요. 내가 아주 그냥. 지금 몇 절까지 읽었어요? 음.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세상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십일 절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내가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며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다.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이제 자랑하는 거예요. 그들이 그리스도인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사십 맞으면 죽는데요. 그래서 삼십구 대만 때린대요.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은 돌로 맞고, 세 번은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며 강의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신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가서 한번 쭉 읽어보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어요. 이 자랑을 하고 있다고요. 여러분의 입에서는 무슨 자랑을 합니까? 우리 입에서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는 자랑이 무엇입니까? 교회 부흥 많이 했어요? 교회 성전을 몇백억에 지었어요? 우리 성도 중에 사업 축복을 받아서 지금 엄청난 부자가 됐어요? 집이 두 배로 뛰었어요, 샀는데? 뭐 주식에 막 뛰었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사도 바울은 나를 좀 어리석은 자로 받아들여 자랑하면 안 되는데 자기의 자랑은 이 자랑이었어요. 풀무불에 던져진 자랑. 그러니까 내 스승이 가던 길, 예수님이 가던 길, 그 고난의 길을 나도 따라서 했다는 거예요. 이때에 그 제자들의 삶은 그걸 영광으로 등긴다는, 영광으로, 영광으로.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때문에 받는 고난, 비난, 얼마나 비난이 맞아, 많아요. 그죠? 무슨 기도를 그냥 그렇게 하냐는 비난도 있죠. 뭐 어, 엄청난, 그렇게 교회 다니면서 되는 일이 없냐는 비난도 있죠. 야, 너는 다니면서 뭐 네가 교회 다니답지 않게 얼마나 비난이 많이 와요. 그런 비난을 영광으로 느끼시라고요. 하나님 앞에 받는 비난. 그거 다 하나님한테 하는 비난이죠. 그죠? 하나님 자녀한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세상에 나갔을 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지금 이십육 절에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두려워하지 말라. 어, 이거는 이십칠 절부터 내가 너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이십칠 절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아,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을 해요. 여기서도 아, 귓속말로 하지 말고 집 위에서 전파하라. 이것도 동그라미 있어요. 귓속말로 하지 말아요. 지금까지 예수님은 특정인에게 전도를 했어요. 그죠? 일반인한테 전도를 한 게 아니라 특정인, 가난하고 배고프고 힘들고 어, 완전히 그런 자들한테 이렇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제는 공개적으로 공식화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공동체 마을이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었으면 마을에 집 지붕에 올라가서 공식적인 말을 할 적에는 집 위에 올라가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대단한 일이거든요. 대단한 일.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모여요. 무슨 일인가? 큰 일이 일어났을 때 그렇게 전도하라는 거예요. 집 위에 올라가서. 그러니까 이 유대인의 이 관습과 이런 거를 좀 알아야 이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제 꽝 공식적으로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난 비난이 쏟아지죠. 응? 쓸데없이 막 응? 이단이다 뭐다 뭐 그런. 근데 그렇게 할 때, 공개적으로 할 때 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친구 누구한테도 마음은 막 하고 싶은데 두려워서 못하는 게 많잖아요. 누구한테 말을 하고 싶은데 두려워. 저도 오늘 좀 두렵더라고요. 교회 나오세요 하는 말이 막 저기 제가 막 했어요. 막 만나면 내가 저기 하고 저쪽에서 봤어. 만나면 내가 어, 막 두려운 마음이 와요. 왜, 그, 왜 그러면 얼굴색이 변하고 완전히 막 그럴까 봐 하, 막 너무 두려워갖고 그냥 안 왔어요. <laughs> 집사님 나오셔야죠. <laughs> 그냥 안 왔어요. 그냥 얼굴 안 보고 <laughs> 집사님 교회 나오셔야죠. 이 두려운 마음. 전도할 때는 두려워요. 두려워. 그러니까 두려워 말라라고 예수님도 말했어요. 니네가 어, 이렇게 공개적으로 할 때 두려워하지 말라. 공개적으로 할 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지킨 것 같아요. <laughs> 이 말씀은. 그래서 공개적으로 할 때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또 이십팔 절에 이 말씀도 있고 이 말씀도 있고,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할까? 인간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두려워하라는 게 있어요. 그 뒷절에 어, 이십팔 절 뒷절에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우리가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인 거예요. 인간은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응. 왜냐하면 두려워하지 말래요. 왜 그런지 이제 뒤에 나와요. 이제 이십구 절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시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삼십 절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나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두 마리가 한 아시리온요, 아, 아시리 오면 아사리온이면 한 마리가 반 아사리온이잖아요. 이스라엘에서 최고 자, 작은 다, 우리가 말하면 일 원? 일 원보다 더 작은 거? 그거예요. 그렇게 작은 팔리는 그런 값어치 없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땅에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너희에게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 이거는 뭐, 아, 이스라엘 유대인에게 신체 중에서 가장 작은 단위가 머리카락이에요. <laughs> 몸의 신체에서. 그래서 머리카락을, 그러니까 가장 작은 단위, 가장 작은 돈. 그것도, 그러니까 여기에서 핵심은 아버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가 어, 하시면 하고 안 하시면, 그러니까 아버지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작은 단위 하나라도 털끝 하나 우리를 못 건든다는 거예요. 지금. 응? 다 하나님이 보호하고 어, 인도하신다는 그 말씀, 아버지의 그 각인을 시키는 거예요. 개념을. 아버지가 그런 우리 아버지다라는 거. 예, 여러분, 우리가 아, 사명을 다할 때까지는요, 여러분에게 기회도 주시고 인도도 하시고 보호도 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사명 다하는 날까지 우리가 힘든 일이 많잖아요. 그럴 땐 예배 보고 또 예배 보고 또 예배 보고 증거하고 또 증거하고 증거하고 이 삶이 이루어지잖아요. 마태복음을 쭉 보면 그 삶으로 우리가 승리를 해요. 아버지가 딱 잡아요, 우리의 삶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예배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잖아요. 그죠? 증거하면 하나님이 또 어, 사명 다는 그 모습을 보고 즐거워하잖아요. 우리의 그 사명 가치예요, 그게. 그래서 예배는 가정예배도 보면 좋아요, 여러분. 가정예배도 보고 웬만하면 예배 많이 드리세요. 큐티도 큐티 예배 드리고. 그러니까 예배를 많이 드림으로써 여러분 악한 마귀가 다 떠난다는 거 아십니까? 예배 드리세요. 둘이서 앉아서 예배 드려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래서 예배를 많이 드리는 그런 어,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왜? 아버지가 털끝 하나 못 건드려요. 아버지의 허락이 있어야 우리의 생명을 취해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언제나 두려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삶에서.
나의 이런 모든 삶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이. 그래서 첫 번째는 뭘 두려워해? 세상에 나갈 때 두려워하지 말고, 또 우리에게 어, 막 핍박하는 자들, 막 그리고 비방하는 자들, 막 우리가 전도할 때 하는 자들도 두려워하지 말고, 또 우리의 일상 삶 속에 너무너무 힘든 이런 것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래요. 근데 두려워하라는 건 뭐요? 하나님만 두려워하라. 하나님만 두려워하라. 그리고 삼십이 절 마지막, 누구든지 사람 앞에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여러분, 부인하는 삶, 시인하는 삶, 이거 참 우리 마지막 결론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의 삶 고백의 바탕 속에서 우리가 시인하는 삶을 누가 잘 알까요? 우리의 고백 있잖아요. 오늘 고백하잖아요. 기도하면서 고백하고 이제 시인하는 삶이 행위잖아요. 시인하는 삶을 하나님 다음으로 누가 잘 알까요? 누가 잘 알까요, 여러분? 네? 자녀가 제일 잘 알아요. <laughs> 자녀가. 우리가 사는 삶, 시인하는 삶이에요. 우리 삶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맨날 말씀 보고 큐티하고 목사님 설교 듣고 주일날 또 선생님 설교 듣고 하는 아이들과 같이 딱 집에서 사는데, 우리 아빠 엄마가 집사고 권사고 장로님이고 하는데 삶을 보잖아요, 아이들이. 그러면 아야, 우리 엄마는 돈 앞엔 꼼짝 못해. 이런 시인하는 삶을 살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볼 때 엄마가 시인하는 삶이 우리 엄마는 돈에 꼼짝 못해. 이러면 안 된다. 우리 엄마는 아주 믿음이 대단해. 그리고 우리 엄마가 말하면 다 돼. 하나님이 이루어주셔. 이런 믿음에 시인하는 삶을 아이들에게 제일 잘한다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기도해 그러면 걔네들이 보면 엄마도 기도 안 하면서 예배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아, 우리 엄마는 어저께 밤새 그 드라마 보느라고 아마 교회 못 올, 걔네들이 엄마의 시인하는 삶이 밤에 밤새 드라마 보다가 오늘 예배 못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응, 안 나왔어. 아이들은 엄마의 시인하는 삶이 그런 삶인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그걸 보면 그 아이들의 그 시인하는 삶이 걔네들은 어떤 삶으로 살아갈까요? 엄청나게 이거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하나 교회에서도 그렇게 고백과 그런 걸 잘하면서 시인하는 삶 자체는 아휴 저기 무슨 하면서 사람들한테 그거가 보인다면 그거는 잘못된 고백이죠. 하나님 앞에. 고백이 잘못된 고백. 그래서 우리는 늘 언제나 시인하는 삶이 늘 언제나 주님을 시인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게 주님 앞에 올바른 길인가? 아, 이렇게 함으로 해서 내가 주님의 영광 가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늘 자각하는 생각을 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나를 시인해 주신대잖아요. 기도할 때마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시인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이렇게 오늘 두려워하지 말고 살라는 세 가지 예수님이 부탁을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큐티책 잘 보면서 동그라미 쳐가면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들, 두려워할 것들 정확하게 잡아서 여러분들이 잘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 찬양합시다. 나의